오늘 하나님을 더 깊이 알다 삼십 일차입니다. 어, 제목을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것으로 잡았습니다. 잠언 십사 장 이십육, 이십칠 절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견고한 산성이 있나니 그 자녀들에게는 피난처가 있으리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생명의 샘이니 사망의 그물에서 벗어나게 하느니라. 여러분, 하나님은 산성이시면서 샘이십니다. 아멘. 악은 우리를 공격할 뿐만 아니라 매혹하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거짓말하며 매정하게 남을 짓밟고 싶어집니다. 또, 어, 점잖게 살다가 인생의 경쟁에서 뒤처질까봐 두려워서 또 탐심과 정욕과 식탐에도 유혹을 느낍니다. 너무 얌전하게 살다가 많은 기쁨과 쾌락을 놓칠까봐 두려워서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산성으로 신뢰하는 데 그쳐서는 안 됩니다. 나아가 그분을 즐거워하며 그분의 임재와 사랑을 샘으로 누릴 줄도 알아야 합니다. 같은 기독교라도 어떤 부류는 의지와 행동하는 삶을 강조하고 또 어떤 부류는 감정과 예배와 찬양을 강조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결코 어느 한쪽을 더 강조하거나 양쪽을 대치시키지 않습니다. 우리는 삶의 문제 앞에 주저앉지 말고 하나님을 신뢰하며 의무만 다할 게 아니라 하나님을 즐거워해야 합니다. 자녀, 자녀를 비롯해 다른 사람들이 우리의 그런 모습을 볼 때 그것이 그들에게 피난처가 될 수 있습니다. 그들을 하나님과의 관계로 끌어들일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어, 묵상 질문입니다. 내가 힘든 일을 겪고 있을 때 나를 잘 아는 사람이 나에게 보는 모습은 무엇입니까? 어, 잘 또 묵상해 보면서 결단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나는 하나님을 즐거워하며 살아가고 있는가? 이렇게 기도합시다. 주님, 주님의 정의는 제 안전이고 주님의 사랑은 제 기쁨이니 제가 그 둘을 즐거워합니다. 주님의 정의는 산처럼 우뚝 솟아있고 주님의 구름은 선과 사랑의 샘이니 그것들 없이 제가 어떻게 살겠습니까? 라고 기도하시고 고백하시는 여러분 되시길 축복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많이 즐거워하시면서 행복하십시오.